오늘도 에이피티가 여러분의 안전을 응원합니다. 오늘은 여름철 뜨거운 날씨 속에서 수목방제 작업 중 열사병 증세에 대해 알아봅니다. 열사병은 체온이 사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며 정상적으로 체온 조절이 되지 않아 발생합니다. 이번 시간은 열사병 예방 안전수칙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열사병 증세. 열사병은 지나치게 더운 장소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체온 조절 중추가 기능을 못해 몸속에 열을 발산하지 못하는 질환으로 고열, 의식 변화, 땀이 나지 않는 상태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초기 증상은 일사병과 비슷하지만 장기를 손상시킬 수도 있으며 심하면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더위를 피하기 위한 보호장비 착용. 수목방제를 위한 개인 보호장비를 착용하되 챙이 넓은 모자, 긴 팔, 옷, 긴 바지 등 온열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장비를 착용합니다. 세 번째, 충분한 수분 섭취 및 휴식. 작업 전에 충분히 물을 마셔 체내 수분을 유지하도록 합니다. 일 시간 작업 후 십 분 정도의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. 휴식을 취할 때는 농약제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곳에서 취하며 갈증을 느낄 경우 수시로 수분을 보충하도록 합니다. 세 번째로 작업 시간. 가장 뜨거운 시간대인 정오에서 오후 오 시 사이엔 최대한 작업을 피하세요. 이 시간대는 태양이 가장 강렬한 시간이라 몸이 열을 받기가 쉽습니다. 이때엔 그늘에서 쉬거나 꼭 작업해야 한다면 작업 시간을 짧게 나눠서 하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, 증상 대처. 열사병 증세가 나타나면 환자의 심부 체온을 낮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환자의 의복 제거 후 시원한 환경에서 물수건으로 몸을 덮고 선풍기 등으로 시원한 바람을 쐬게 해 체온을 낮춰주어야 합니다. 의식이 없는 경우 질식 위험이 있으니 물을 억지로 먹이지 않아야 하며 즉시 응급기관에 신고하여 필요한 조치를 받도록 합니다. 온열 질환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안전수칙을 잘 지켜 무더운 여름철 열사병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.